안녕하세요. 도시공학부 이휘영입니다. 쾌적함과 함께하는 대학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대상지 위치는 익산시 신동, 무학로, 사길 일대를 대상지로 하고 있습니다. 해당 대상지는 유동인구 확보가 쉬운 여러 시설들을 인접해 있으나 주변 상업과 연계시켜줄 중심이 되는 시설이 없다는 것, 그리고 골목 내 불법 주정차로 야기되는 교통체증을 문제점으로 보았습니다. 제 대상지 컨셉은 공영 지하주차장을 통한 교통체증 개선과 광장을 통한 쾌적한 환경의 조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기본 구상으로는 대상지 내 녹지와 지하 수경시설 배치를 통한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고 지하주차장 이용객, 대학생, 주변 주거시민들을 유치하여 상업의 활성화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프로세스입니다. 기존 대상지 도면부터 마스터 플랜까지 가는 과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프로세스를 거쳐 완성된 마스터 플랜입니다. 첫 번째 사진으로는 수경과 녹지가 어우러지는 장면을, 두 번째 사진으로는 녹지와 상업의 연결성을 보여주는 장면을 넣어보았습니다. 최종적으로 도출된 광장과 공영 지하주차장의 조감도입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